안녕하세요. 오블리브의원 건강한 피부를 보는 의사 박영진입니다. 저는 누구나 아름다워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각자의 방식으로 드러나기까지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환자분들의 아름다움을 찾아드리기 위해 건강한 피부를 선물해드리는 것을 최우선 가치로 삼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저는 환자분들께 검증된 솔루션을 제공하여 피부 건강을 지켜드리는 것을 가장 중요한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글로엠은 진짜 홈 에스테틱 솔루션을 제공하자는 철학을 바탕으로 탄생한 브랜드입니다. 이는 제가 평소에 가지고 있는 의사로서의 신념과도 깊이 맞닿아 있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글로엠과 함께 연구를 진행하여 크라이오소닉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가지고 유지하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꾸준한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환자분들께서 매일 피부과를 방문하기에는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저 또한 환자분들의 이러한 고충을 알고 있기 때문에 홈 케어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또한 시술 후 집에서 꾸준히 물방울 초음파를 해줘야 피부과 시술 효과가 극대화되고 지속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환자분들이 피부과에서 받을 수 있는 물방울 초음파 효과를 집에서도 누릴 수 있을까에 관해 고민하다가 글로엠 개발진과 함께 연구하여 크라이오소닉이라는 제품을 세상에 내놓게 됐습니다. 특히 물방울 초음파는 초음파를 이용해서 피부를 더 촉촉하게 광채 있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연예인들도 중요한 일정이 있거나 피부 컨디션이 안 좋을 때 많이 받는 시술입니다. 시중에는 다양한 물방울 초음파 디바이스가 존재하지만 그 어떤 디바이스도 피부과 정품 주파수인 일, 삼, 십, 십구 메가헤르츠를 구현하지 못하였습니다. 이를 구현하려는 것은 기술적으로 매우 어려운 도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와 글로우엠 개발진은 크라이오소닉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진짜 에스테틱 효과를 집에서도 누리게 해주겠다는 철학 아래 함께 연구하고 개발하며 이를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집에서 구 분이라는 짧은 시간만을 투자하여 크라이오소닉을 통해 피부과 수준의 효과를 경험하고 깊이 채워지는 수분감과 촉촉하고 빛이 나는 광채 피부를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